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모토렉스라고 하는 종목하고요, 인지컨트롤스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두 종목을 한 곳에 묶어 가지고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모토렉스하고 현재 인지컨트롤스는 시장에서 많은 소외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종목은 굉장히 실적이 좋게 나와줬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근데 제가 카페에서도 말씀을 조금 드렸는데 요 종목에 대해서 한없이 기다리자가 아니라 저는 딱 3월까지만 조금 기다려 볼까 합니다. 제가 여기에서 글을 조금 적어 놨는데요. 저희가 지금 보시면은 이 모토렉스가 1.36% 손실이고요. 그리고 인지컨트롤스가 3.1% 손실입니다. 현재는 이제 약 수익권에서 보시면은 약 상승에서 약 하락으로 바뀌었습니다. 맞죠? 바뀌는 바람에 손실이 조금 더 커지고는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많이 커진 것은 아니죠. 아닙니다. 근데 제가 3월까지만 딱 기다려 볼 것이고요. 만약에 이 종목은 이제 더 이상 이제 3월까지 갔는데도 주가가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하면 종목을 조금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너무 오래 기다렸습니다. 이 정도 기다렸는데 주가가 움직이지 않았다라고 하면 조금은 교체해 볼 필요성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요거 이제 설명드리려고 방송을 좀 했습니다. 하지만 이 두 종목들이 절대로 잘못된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은 모토렉스는 이 자율주행에 대한 부분이 나와준다면 주가는 반드시 크게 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근데 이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 자동차가 달려야 되는데 지금 현대차, 그 다음에 기아차 신고가를 가고 있습니다. 신고가 맞죠? 신고가를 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그 밑에 있는 부품주들이 아직까지는 크게 움직이진 않았어요. 그러면 앞으로는 이제 자동차 부품주들이 따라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그렇다고 하면 이 차량용 차와 관련해서 이 자율주행과 관련해 가지고 이 차량용 디스플레이를 판매하고 있는 기업인 이 모토렉스 역시도 상당히 함께 할 가능성은 대단히 높지 않겠는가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따라서 이 모토렉스 같은 경우에는 보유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자회사라고 할 수 있는 이 전진로봇 건설이라고 있는데요. 이 전신로봇 건설이 이제 네옴시티 관련해 가지고 수주를 받은 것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수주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준다라고 하면 또다시 이 종목은 급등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모토렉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바닥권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15,000원 아래 구간.
그러니까 15,000원, 16,000원 아래 구간. 여기가 저는 바닥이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하지만 이 모트렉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실적이 완벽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작년 실적이 저는 또 최대 실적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 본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모트렉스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저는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보는데, 그렇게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이제 3월 초기에 작년 실적이 4분기 포함해가지고 다 발표가 되거든요. 그때 이제 만약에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음에도 주가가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때는 종목을 교체를 할 필요성은 있겠죠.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트렉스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보유하셨다라고 하면 조금 더 가지고 가서 이게 실적이 나왔는데도 안 간다. 그러면 이제 교체를 해야 되는데 이게 실적이 이제 제가 봤을 때 3월 말, 3월 초에 나오고 반응은 3월 말까지 보자 이거죠. 그래서 3월 말까지 봤는데도 이게 안 올라간다라고 하면 약수익권, 요 상태에서 저는 전량 매도를 해서 종목을 조금 더 빨리 가는 것으로 좀 바꿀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이 종목을 굳이 지금 자리에서 그냥 팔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은 솔직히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팔기에는 너무나도 아까운 종목임이 틀림이 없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기 때문이죠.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소외를 받다 보니까 올라가지 못했다. 정말 좀 아까운 종목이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3월 달까지는 어쨌든 보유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드리고요. 다음은 제가 인지컨트롤스 설명드릴 것인데, 현재 인지컨트롤스가 14,650원, 그러니까 이게 초전도체로 올라갔죠. 그 이후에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인지컨트롤스는 실적이 작년, 그러니까 재작년부터 좋아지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이죠. 지난해 영업이익이 270억 굉장히 잘했습니다. 좋게 나왔고요. 잘했습니다. 잘했고 매출액이 6,346억에 270억인데 영업이익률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높진 않았는데 어쨌든 간에 2022년도 대비했을 때 58% 증가했다라고 하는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당기순이익도 51%나 증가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업입니다. 여기 현대기아차에 납품을 하고 있죠. 자동차 부품주들이 갈 때 얘도 같이 갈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는데요.
이제는 이게 초전도체로 갈 게 아니라 자동차 부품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딱 한 달만 더 기다려보고, 그러니까 이제 2월 달이니까 3월 달까지만 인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도 주가가 안 올라간다면 종목 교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약수익권 또는 약손실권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 가서 제가 어떻게 어느 구간에서 이걸 잘라야 그래도 손해 안 보고 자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시간은 조금 더 걸릴 수는 있겠지만 이 종목 역시도 가지고 가야 될 이유는 충분하다라고 보죠. 왜냐하면 얘가 2020년, 2021년, 2022년, 2023년으로 갔을 때 계속해서 수주가 나옵니다. 수주가 나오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수주를 2020 당해 연도가 아니라 뭐 2023년, 2025년, 2026년 이런 식으로 계약을 맺어놨어요. 그러니까 이 실적들이 전부 다 뒤쪽에 몰려 있다 보니까 얘가 어떻게 되냐, 2020년보다는 2021년이 낫고 2021년보다는 2022년이 낫고요. 2022년보다는 2023년, 3년보다는 4년이 올해가 조금 더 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잘 못 가는 이유는 소외를 많이 받았기 때문이죠. 인기가 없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근데 <coughs> 이게 소외주가 언제 갈지도 모르고, 그래도 팔기에는 좀 아깝고 하니까 마지막 마지노선 딱 한 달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래도 주가가 안 올라간다라고 하면 종목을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간에요. 이 인지컨트롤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아까운 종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때는 조금 교체를 해줘야 될 필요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제가 3월 달까지만 딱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지루하지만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성북개미가 추천을 하고 있는데 무료 추천주 필요하신 분들 저희 카페로 오셔가지고 가입을 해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성북개미가 추천한 종목인 켐트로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수익률 인증을 해 주셨고요. 여기 보시면 11% 무료 추천주인데 이렇게 많이 났죠. 그리고 성북개미가 추천한 여기 보시면 2월 20일 날 추천드렸던 포스코 퓨처엠 여기 보시면 목표가 달성했습니다, 오늘. 근데 이제 여기 인증을 좀 안 해주셔가지고 그런데 확실하게 요거 이제 제가 캡처해서 올라간 거 보여드렸으니까, 자, 혹시라도 무료 추천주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카페로 오셔가지고 가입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